어... 나는 이제 씻어야겠다.
어디 가?
아, 친구랑 그냥 만나고 오려고.
형, <laughs> 얘 소개팅 한다는데?
왜? 뭐?
아, 저 돼지도 소개팅 하는데, 씨. 난 뭐 하는 거냐?
아니, 서울로 온 지 얼마나 됐다고 소개팅이야? 서울에 못된 놈들이 얼마나 많은데!
형, 진정이고?
어떤 놈이 우리 은우를 절대 안 되지. 암, 그렇고 말고.
나 오늘 좀 늦어.
어디 가는데?
아, 뭐. 아, 있어. 아무튼 나 가, 간다.
야, 은겸아, 우리 따라가자.
뭐? 아, 싫어.
이제 갓 스무 살이 무슨 연애야. 공부를 해야지.
아까 봤지? 절대 안 돼.
아니, 그 새끼가 우리 은우한테 해코지하면 어떡해.
하, 소개팅에서 무슨 해코지를 해.
차이면 그럴 수도 있지.
절대 네버, 에버.
아야, 아, 뒤따라 가보자.
아, 귀찮아. 그럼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.
뭐, 뭔데?
형 이번에 나이키 한정판 샀더라.
콜? 아이, 그건 좀.
그럼 혼자 가시던가. 아휴, 방이나 가야겠다.
콜. 알겠어, 콜.
콜.
은우 씨, 은우 씨는 좋아하는 게 뭐예요?
아, 저는 여행 가는 거 좋아해요.
아, 여행 좋아하시는구나.
들었어? 오늘 여행이래. 아우, 쟤 진짜 속.
뭐, 여행? 아, 오늘 쟤 미친 거 아니야? 저게 세상 무서운 줄 모르고.
저도 여행 좋아하는데 혹시 캠핑도 좋아하세요?
캠핑이요? 너무 좋죠.
제가 잘 아는 캠핑장이 있는데 나중에 같이 가요.
좋아요.
저 새끼 개수작 부린다. 야, 왜?
잠시만요.
예, 야, 지금이다. 네가 가서 처리하고 와.
아, 형이 해.
아, 네가 그런 거 잘하잖아. 십만 원 줄게.
형, 안경 쓴 애 때리면 살인미수야.
아이씨.
말을 하면.
누구예요?
아, 친오빠인데 잘못 걸었나 봐요.
아, 은우 씨, 혹시 날도 추운데 따뜻한 사케 어때요?
사케요? 네, 좋아요.
그럼 일어날까요?
아, 네.
가시.
사케? 저 개사케가. 뭐해, 이 새끼야! 빨리 와!
아, 여기에요.
아, 아, 네.
먼저 들어가세요. 네.
좀 보여?
아니요, 하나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.
저 새끼 우리 은우한테 개수작 부리려고.
아, 진짜 근데 쟤 연애하면 혼자 시기올 것 같은데.
야, 네가 가서 은우 남친인 척해.
아, 미쳤어?
아, 저 새끼 개수작 완전 딱 보이잖아. 캠핑도 그렇고 술도 먹이고.
보니까 아, 왜 하은한테 술 먹자 그러지?
저런 놈한테 우리 은우? 절대 안 돼.
아이고, 별 걱정을 다. 형 가자.
아, 제발. 네가 한 번만 깽판 쳐주라, 은겸아. 너 어차피 은우한테 미친놈이잖아.
아, 싫다니까.
아, 네가 시키는 거 다 할게.
그럼 뭐 무릎이라도 꿇던가. 그거 못하겠쥬? 간다. 아, 진짜. 씨. 알았어, 알았어. 일어나, 어? 아우, 진짜. 내가 간다, 가, 어?
어, 알았어. 빨리 가. 파이팅! 가.
어, 자기야. 아, 나 회식한다고 했잖아. 이따가 자기네 집으로 갈게. 어, 보고 싶어. 사랑해.
저 새끼가. 뭐 했어?
아니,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.
꿇어.
들고, 씨.
아, 진짜 어이가 없네, 진짜.
아, 진짜. 너는 씨.
아야야. 살인미수, 살인미수.
넌 안경에 생겼다, 어?
야, 안경 벗기고 빼봐. 아, 뭐, 씨. 사람, 사람. 아, 왜, 왜 앉아있냐?
아유.
<laughs>